머스크, 인플레 하향 추세 가능성, 테슬라 가격 인하 시사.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인플레이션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했다. 이어 테슬라 차량 가격 인하 가능성도 언급했다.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인플레이션이 하락 추세를 보일 수 있다며 테슬라에 필요한 상품 가격이 올라가기보다는 내려갈 것이라고 말했다. 실제로 머스크의 발언은 현재 상황을 반영하고 있다. 전기 자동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리튬과 니켈 등 금속 등은 4월 고점에서 약 16% 하락했다. 하지만 여전히 연초 대비 약 43% 상승한 상태다. 또 철강과 알루미늄은 모든 자동차 제조업체의 다른 핵심 소재다. 벤치마크 철강 가격은 올해 톤당 $1,400 이상에서 시작했는데 4월에 $1,500 이상을 기록했다가 현재 $900 미만으로 떨어졌다. 알루미늄 가격도 철강 가격과 동일한 패턴을 따랐으며 현재까지 약 13%, 이는 3월 고점 대비 약 36% 하락했다. 머스크는 그동안 인플레이션이 완화된다면 가격을 인하하겠다는 입장을 보여왔다. 그는 지난 15일 만약 인플레이션이 진정된다면 테슬라가 가격을 낮출 수 있는가라는 한 트위터 사용자 질문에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자동차 가격을 인하할 수 있다고 응답했다. 머스크는 지난주에도 물가가 연말로 가면 진정될 것으로 예상했으며 상품 가격도 비슷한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측했다. 테슬라는 앞서 3월 미국과 중국에서 모든 차량 모델의 가격을 인상한 데 이어 6월에도 모델 Y 롱레인지의 가격을 62,990달러에서 65,990달러로 조정하는 등 차량 가격을 올렸다. 현재 미국의 자동차 6월 평균 신차 가격은 48,000달러를 넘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신차 전기차의 평균 가격은 약 66,000달러였다. 애플, 람보르기니 전문가 영입해 애플카 개발 속도. 애플이 최근 애플카 개발에 속도를 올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총 248건의 자동차 특허뿐만 아니라 람보르기니의 엔지니어까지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애플이 이탈리아 자동차 회사 람보르기니의 엔지니어를 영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해당 보도에 따르면 이번에 애플에 합류한 엔지니어는 루이지 타라보렐리로 20년 경력의 자동차 엔지니어입니다. 그는 차량 섀시 및 차량 동역학 책임자로서 람보르기니에서 핸들, 서스펜션 개발 등을 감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플의 자동차 회사 출신 베테랑 영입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애플은 지난 5월 차량 및 엔지니어 전문가인 대시 우즈카셰비치를 채용했습니다. 그는 포드에서 31년 근무한 전문 엔지니어로 포드에서 글로벌 자동차 안전부문 이사직을 맡은 바 있습니다. 이보다 앞선 지난해 6월에는 BMW에서 전기차 개발을 주도했던 울리히 크란츠 전 부사장이 애플에 함께했습니다. 지난 25일에는 애플의 자동화 특허 건수가 밝혀졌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이날 일본 지식재산권 전문업체 아이피랜드스케이프와 애플이 보유한 자동차 관련 특허 건수를 조사한 결과 총 248건에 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애플은 2008년부터 자동차 특허 출원을 시작했으며 2017년에는 역대 최다인 66건을 출원했습니다. 이에 대해 니케이는 애플의 자동차 시장 진출 의욕이 꺾이지 않았다며 새로운 발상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고 봤습니다. 업계에서는 베테랑 영입과 자동차 특허 건수를 애플이 애플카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 증거로 해석했습니다. 애플은 2025년 출시를 목표로 2014년부터 자율주행 전기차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특히 애플은 사람의 개입이 필요 없는 완전 자율주행 수준을 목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팀 쿡 애플 최고 경영자는 지난해 4월 자율주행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무궁무진하다며 애플이 무엇을 선보일지 지켜봐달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애플이 2025년 선보일 애플카의 모습과 성능은 어떠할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리비안도 정리해고, 경기 침체 우려에 인력 6% 감축. 미국에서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도 비용 절감을 위해 전체 인력의 6%를 정리해고하기로 했다. RJ 스캐린지 최고 경영자는 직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 인력 감축 계획을 통보했다고 CNN 방송이 보도했다. 리비안에 앞서 테슬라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페이스북 모기업 메타플랫폼 등은 최근 잇따라 인력 감축과 신규 채용 축소 방침을 밝힌 바 있다. 스캐린지 CEO는 회사의 잠재력을 완전히 실현하기 위해선 우리의 전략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지원해야 한다며 인플레이션과 원자재 가격 상승 등 거시경제 환경의 변화를 정리해고의 사유로 들었다. 그러면서 리비안을 떠나게 될 직원들에게 진심으로 죄송하다고 말했다. 현재 리비안 전체 인력은 1만 4천 명으로 6% 감축 계획에 따라 840명이 정리해고 대상이 될 전망이라고 CNN 방송은 전했다. 리비안은 다만 일리노이주 노멀의 전기차 생산 공장 근로자는 감원 대상에서 제외했다. 캘리포니아주 어바인에 본사를 둔 리비안은 일리노이 공장에서 스포츠 유틸리티 차 R1S, 픽업트럭 R1T, 배달용 밴을 생산하고 있으며 조지아주에도 제2공장을 건설할 계획이다.
중국 전기차 기업 니오 스마트폰 시장 정식 진출. 애플처럼 신제품 매년 하나씩 출시 예고. 테슬라의 입지 위협을 선언한 중국 전기차 제조사 니오가 이번에는 애플을 견제 대상으로 삼았다. 7월 28일 CNEV 포스트에 따르면 니오는 최근 스마트폰 사업 시작 본격화를 공식 발표했다. 니오 창립자이자 회장인 윌리엄 리는 푸저우 지역 사용자와의 교류 도중 애플처럼 매년 스마트폰 하나씩 개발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니오는 그동안 모바일 기기와 웨어러블 기기 연구에 몰두했다. 스마트 기기와 차량 연결 지원 부문의 연구와 투자 가치가 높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리 회장은 스마트폰 생산 자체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지만 훌륭한 성능을 지원하는 스마트폰 완성이 관건이라고 언급했다. 이어서 니오 스마트폰 사업부가 매년 스마트폰 판매량 1억 대를 기록한다면 좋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니오의 스마트폰 사업 진출 가능성은 지난 2월에도 한 차례 제기되었다. 당시 중국 현지 매체는 익명의 소식통을 통해 니오가 통신 테스트 엔지니어와 이미징 칩 설계 엔지니어 등 스마트폰 생산 작업에 참여할 인재 채용에 나섰다는 소식을 입수했다. 당시 스마트폰 사업 진출설이 제기되자 리 회장은 내부 사정을 구체적으로 밝힐 수 없다며 답변을 회피했다. 그리고 지난 3월에는 니오 고객이 차량과의 연결성이 더 우수한 스마트폰을 사용하기를 바란다라고 말하며 스마트폰 사업 진출 기대감을 높였다. 또한 리 회장은 니오가 스마트폰을 생산한다면 상업적 성공보다는 니오 전기차 사용자의 경험 강화에 초점을 맞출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다. 한편 리 회장은 니오의 첫 번째 스마트폰 출시 시점을 밝히지 않았다. 바이두 4,800만원대 레벨4 자율주행차 아폴로 RT6 공개. 중국 검색 엔진 및 인공지능 업체인 바이두가 지난 21일 최신형 전기 자율주행차 RT6를 공개했다. 중국이 자율주행차 분야 육성을 적극 추진함에 따라 아폴로 RT6는 곧 바이두 로봇 택시 부대의 일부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이 자동차는 필요에 따라 제거하거나 설치할 수 있는 운전대를 갖춘 완전 전기 자동차이며 대당 가격은 25만 위안이다. 로빈 리 바이두 공동 창업자이자 최고 경영자는 이날 열린 바이두 월드 컨퍼런스에서 엄청난 비용 절감으로 우리는 중국 전역에 수만 대의 자율주행 차량을 배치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또 우리는 오늘날 택시비의 절반인 로봇 택시를 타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고 덧붙였다. 바이두는 이미 운전석이나 조수석에 안전요원이 착석한 상태에서 자율주행 로봇택시를 이용하는 자율주행차 호출 서비스인 아폴로 고를 운영하고 있다.
아폴로고는 베이징, 상하이, 선전, 광저우와 같은 대도시에 출시됐지만 서비스는 시내 특정 지역에 한정된다. 아폴로 RT6는 자율주행 기술 수준 5단계 가운데 4등급을 달성했다. 즉 운전자 없이도 시스템이 작동하지만 상세한 지도를 미리 탑재해야 하므로 차량 운행 영역이 제한적이다. 낮은 수준의 기술은 수십 년 전부터 사용 가능했던 크루즈 컨트롤에서부터 핸즈프리 고속도로 주행이 가능한 레벨 3 자율주행 기술에 이르기까지 널리 보급돼 있다. 자율주행 로봇 카트는 이미 공장, 창고 및 기타 엄격하게 통제된 환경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다. 바이두는 아폴로 RT6이 기존 차량 기술을 개조한 이전 세대 차량과 달리 자율주행을 염두에 두고 특별히 설계됐다고 말했다. 운전대를 없앨 경우 더 넓은 공간이 마련되면서 좌석 추가 및 게임 콘솔이나 자동 판매기 등을 설치할 수 있게 된다. 바이두는 검색 엔진과 온라인 광고 서비스로 가장 잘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자동 개인 음성 비서와 인공지능 칩을 포함한 자율주행과 AI 기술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 중국은 전 세계적으로 자율주행 기술을 선도하고 싶어 하지만 서비스 도입에서는 미국에 뒤처지고 있다. 알파벳의 웨이모는 2020년 애리조나 주 피닉스에서 무인 택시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했다.